문화, 콘텐츠, 스토리, 아시아를 잇는 입문 채널 대그니티 V.
장소가 바뀌어서 그런지 좀 차분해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도 다른 느낌이긴 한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표절 당해보셨나요?
논문 표절이요?
네, 논문 표절.
정확하게는 모르겠고요. 가끔 보면 학생들이 제가 강의한 내용을 받아 적어가지고 그걸 자기가 쓴 글인 것처럼 써가지고 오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교수님이 강의한 거를 자기가 쓴 것처럼 쓴 다음에 교수님한테 제출을 했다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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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왜냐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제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새롭게 알게 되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자기 딴에는. 그러면서 자기 논문에 그걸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건 이제 자기 지식이 아니죠.
그렇죠.
전수받은 지식인데 그걸 이제 자기 글인 것처럼 쓰는 경우가 가끔 있고요. 표절이라고 하면 절자는 훔친다는 뜻이에요. 절도라고 할 때 절자예요. 표라는 말도 훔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표라는 한자를 찾아보면 옆에 칼 도자가 있어요. 이 표자는 훔친다는 뜻도 있지만 자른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표절이라고 하면 잘라내서 훔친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을 잘라서 가져와서 훔친다 라는 거를 이제 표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한 번은 제가 신문에 칼럼을 썼는데 아주 유명하신 분이 그 칼럼을 아주 비슷하게 쓰신 적이 있어요. 제가 항의를 하려다가 그냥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네.
원래 그렇게 넘어가나요, 보통?
넘어가지 않죠. 그걸 밝힐 수는 없고 그래서 네, 그냥 좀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교수님한테 들은 것을 자기 딴에 해석해서 글로 적으면은 그게 표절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게 얼마나 가공이 되고 얼마나 많은 생각이 더 포함이 되면은 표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표절에서 벗어나려면 자기 말과 남의 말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네.
남이 말한 거는 그걸 그대로 직접 인용을 할 거면 quotation mark, 따옴표를 붙여가지고 내 말이 아니고 누구누구의 말이다 라고 주석을 딱 붙여줘야 되고요. 그 사람이 그대로 한 말은 아니지만 그 사람이 한 말이에요. 그거를 내 방식대로 이거를 다시 써서 글을 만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식은 그 사람한테서 왔잖아요. 그 지식이라는 거는 그 안에 중요한 용어나 개념이나 어떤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직접 인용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똑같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대체로 큰 의미는 그렇게 말했다는 것을 밝혀야 돼요. 간접 인용이죠. 자기가 조금 바꿔 썼다고 하더라도 간접 인용이 됩니다. 역시 직접 인용이든 간접 인용이든 주석을 통해서 이것은 누구누구의 말이다 라는 걸 밝혀야 돼요. 다른 사람이 한 말을 가져온 다음에 거기에다가 대고 내 생각을 얘기해요. 이 사람의 이 말은 이런 이런 점에서 나도 맞다고 생각한다. 동의한다. 근데 이 사람의 이런 말이 이런 이런 점에서는 비판할 수 있다. 나는 이런 점에서는 좀 반대한다. 동의하기 어렵다.
이건 자기 말이죠. 쓰는 사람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명확하게 구분해 주는 게 글쓰기의 기본 법칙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지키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한 말을 듣고서 자기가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고 해서 그 말을 그대로 갖다가 쓴다든지 조금 윤색을 했다고 하더라도 큰 흐름을 같이 쓰는 거는 다 표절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게 설령 강의라고 하더라도, 강의도 그냥 이렇게 쭉 받아 쓰면 그게 강의안이 되는 거고, 강의안도 많은 학자들이 책으로 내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표절이죠. 그래서 영미권에서는 이 표절 문제를 굉장히 심각한 윤리적인 문제로 봐요. 그래서 대학생들도 학부에서 레포트를 써서 낼 때 이렇게 표절을 하면 F가 나갑니다. 그리고 징계받기도 하고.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표절에 대한 생각이 조금 덜한 경우, 경향이 있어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동양과 서양의 학문을 대하는 태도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동양은 개인주의적인 학문이라기보다는 좀 집단주의적인 학문의 양상을 보이고, 서양은 대단히 개인주의적인 학문의 양상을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지식이 서양 사람들은 개인에게서 나왔고 개인에게 속한다라고 봐요. 그래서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토마스 아퀴나스 뭐 이런 철학자들로 쭉 이어져 오는 서양의 어떤 학문적인 계보들에게 있어서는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의 주장이 어떤 건지, 한 사람의 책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동양은 공자, 맹자, 뭐 순자, 한비자 이렇게 다 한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들을 집단적으로 해석하고 집단적으로 이거를 지식을 생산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동양의 학문하는 방법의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는 술이부작이라고 하거든요. 공자가 논어에서 한 말인데 술은 서술한다는 말이에요. 이는 그러나라는 뜻이고 부는 뭐뭐 하지 않는다, 작은 짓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서술은 하지만 지어내지 않는다라고 한 말이에요. 이게 학문의 기본 태도예요, 동양의.
지어내지 않는다.
예, 자기가 뭔가 새로운 걸 창조적으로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크리에이티브하게 뭔가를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서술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술이란 말은 요즘 말로 하면 설명한다. 기존에 있던 거를 explanation, 설명하는 것이 학문이지 자기가 뭔가 새로운 거를 창조적으로 만들어내는 거를 학문이라고 보지 않아요. 동양은 그런 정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걸 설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기존의 사람들이 얘기했던 걸 그대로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뭘 하냐면 주석을 붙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동양에서는 기존 사람들이 했던 말을 그냥 내 책에 가, 자꾸 가져와 가지고 인용하면서 쓰는 게 아무렇지도 않아요. 누가 얘기했다는 것을 굳이 밝히지 않아도 어, 이런 것들을 그냥 가져와 가지고 쓰면 옛날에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말이 어느 책에서 나왔는지 다 알거든요. 굳이 이 말은 어디에서 나왔는데 뭐 이런 말을 붙이지 않고도 이런 말이 옛날에 있었는데 나는 이런 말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덧붙이는 방식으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 왔던 거예요. 서양은 그런데 개인주의적인 학문이기 때문에 이걸 누가 말했다는 걸 분명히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거나 동의를 하는 방식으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는 거죠. 동의하는 것보다 반대해야지 새로운 지식이 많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크리에이티브한 지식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앞에 있는 사람들 거를 반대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했고 어디서 말을 했고 누가 말을 했고 하는 걸 분명히 밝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긴 역사로 보면 동양의 학문의 역사는 집단주의적 학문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서양의 학문의 역사는 개인주의적 학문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논문이나 책을 쓸 때 상당히 그런 인용의 문제를 중요하게 여기는, 출처를 밝히는 걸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그걸 밝히지 않고 자기가 쓰면 그걸 이제 표절이라고 보는 것이고, 동양은 기존의 학자들이 했던 말이야 그냥. 그래서 그걸 가져다가 써도 이미 학자들 사이에는 다 알고 있는 얘기고 또 이거는 누구나 쓸 수 있는 표현이야, 그렇게 여겼기 때문에 이게 좀 접근의 방식이 달랐다라는 음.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근대 이후에 학문이라고 하는 이 체계를 서양에서 받아들이잖아요. 논문이나 저술을 한다는 이런 체계를 서양식 어떤 형식들을 받아들여서 쓰다 보니까 서양에서 써왔던 표절 개념을 우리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는 그렇게 그게 크게 내면화되어 있지 않다. 학자들은 많이 이제 깨우쳐 가고 있지만 일반 대학생들이나 이런 분들은 아직 이런 거에 어떤 위험성이나 중대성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는 데에는 이런 어떤 문화적 배경도 저는 존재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교수님도 학부생일 때 잘 모르고 그 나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우리는 그런 교육을 철저하게 받고 자라지 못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인터넷이 발전하고 하면서 정보를 서칭하고 하는 게 굉장히 쉬워지고 빨라졌잖아요. 그런데 이제 보다 보면 어, 굉장히 멋있는 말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늘 유혹에 시달리죠. 어, 요 말 좀 이렇게 가져다가 쓰면 너무 재밌겠다. 근데 이제 그거를 극복을 하고 정확하게 자기 기준을 가지고 철저하게 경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가져다 쓰고 싶으면 그 말이 내 말이 아니라는 걸 명확히 밝히면 돼요.